여러분 안녕하세요. BJ로즈입니다. 네, 제가 방금 전에 <laughs> 개봉기를 찍었는데 1시간 정도 있다 보니까 택배가 또 왔더라고요. 그래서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. 이거는 로즈사랑님께서 보내셨는데요. 편지가 여기 있어. 남다른 독특한 개성이 있네요. 이거 찢어도 되나? 네, 이렇게 있어요. 네, 이거 있는데, 이거는 이게 좀 글씨체가 작아가지고 주소는 딱히 가리진 않았고요. 네. 일단 편지를 읽어드릴게요. 안녕하세요, BJ로즈님. 전 유튜브의 로즈사랑입니다. 제가 얼마 전에 로즈님을 보게 되었는데 얼굴도 예쁘시고 방송도 잘 찍으시더라고요. 그리고 로즈님께서 올린 택배 개봉기를 보니 저도 보내고 싶어서 이렇게 보내요. 물품이 뿌니 거밖에 죄송해요. 나중엔 로즈님 것만 하하. 뿌니 특집 이런 거 올려주셔도 죄송합니다. 퍽. 원래는 종이박스에 보내셔야 하는데 간식이나 낮은 온도에 있으면 안 되는 거라 이렇게 하네요. 짧은 편지 죄송하고요. 항상 좋은 영상 많이 올려주세요. 카톡으로도 많이 대화해요. 로즈 사랑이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. 귀여워. 네, 이제 열어보도록 할게요.
분홍색부터. 분홍색부터.
이거? 어떻게 풀지?
한 개 딱 당기면 돼.
예. 도와주셔요. 이걸 누가 어떻게 풀지? 네. 마지막 자르고. 오, 깜짝아. 갑자기 열렸어. 아, 진짜 뿌니 거밖에 없어. 이거는 뿌니.